구독과 좋아요 예! Welcome to 유나랜드. 안녕! 유나랜드에 온 친구 환영해. I'm 유나. 나는 유나야. Welcome to Yuna's Alphabet Land. 유나의 알파벳 랜드에 온 친구 환영해. 오늘은 세 번째 C, A, B, C. C에 대해서 배워볼게. Let's study. C가 뭘까요? 크, 크, C. 섞어볼게요. Where is C? C가 어디 있죠? 따단! One more time. 한 번 더. What is C? C가 뭐예요? 크, 크, C. 섞어볼게요. 찾아야 돼요. Where is C? C가 어디 있게요? 따단! 마지막이에요. C가 뭘까요? 크크, C. 빠르게 섞어볼게요. Where is C? C가 어디 있을까요? 따다! 정답입니다. Sound, 소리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C는 크, 크 소리가 나요. 웃을 때처럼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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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할 때처럼 크, 크 소리가 나요. 뭐라고요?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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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맞아요. C는 크 소리가 나요. 그래서 크, 크, 컵. 크, 크, 컵. 그리고 크, 크, 케이크. 크, 크, 케이크. 음, 크, 크, 초콜릿 케이크, 케이크.
음, 음, yummy. 컵, 그, 그, 컵. Okay, let's write. 써볼게요. 우리 알파벳을 쓰려면 이제 A, B 단계 보고 온 친구들은 알죠? Sky, 하늘이 필요하고 dotted line, 점선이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ground, 땅이 필요해요. Oh my god, 땅이 필요하죠. 흉. Sky, dotted line, ground. 대문자, capital, capital letter, 대문자 C부터 써볼게요. C는 easy, 정말 easy, 쉬워요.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는데 만나지 않아요. 여기서 끝! 이렇게 해주면 돼요. 한 번 더. 동그라미를 안 그리고 여기서 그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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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추면 C. Small letter. 소문자 C도 똑같이 생겼어요. Same. 똑같이 동그라미를 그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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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만나면 안 돼요. 동그라미를 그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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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하면은 정말 끝! 자, 그럼 C를 이용해서 케이크와 컵을 그려볼게요. 친구들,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도 유나랜드로 놀러와.